이번 시간에는 어, 많은 논란이 있죠. 오른팔을 써야 할까 말아야 할까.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오른팔을 써야 된다, 아니다, 오른팔을 쓰면 안 된다. 뭐 이런 이제 논쟁을 자주 하는 걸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 주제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오른팔을 써야 할까 말아야 할까, 사실은 이러한 이 질문보다는 이거를 다른 식으로 어, 바꿔서 한번 생각해 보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바꿔서 생각하는 거죠. 왼쪽과 오른쪽의 역할, 골프 스윙에서 왼쪽과 오른쪽의 역할이 과연 어떻게 다른가? 오른팔을 써야 할까 말아야 할까 이런 질문에서 왼쪽과 오른쪽의 역할은 어떻게 다른가? 이렇게 이제 질문을 좀 바꿔보는 거죠. 그렇게 했을 때, 어, 이제 이 오른손잡이가, 오른손잡이가 어드레스 한 모양이죠. 타이거 우즈가 이제 오른손잡이니까. 그래서 오른손잡이가 어드레스를 했을 때는 왼팔을 쭉 펴고, 쭉 펴고 나서 이제 그 왼손이 위쪽에 잡는다고요. 위쪽에 잡고 세 손가락을 쥐죠. 어, 왼손 그립은. 그 다음에 이제 오른손 그립은 더 밑에 잡고 두 손가락을 주로, 중지와 인지 그 두 손가락을 주로 잡으라고 했고, 나머지는 이제 힘을 빼라고 했, 했는데 그 이유가 이제 오른손의 역할과 왼손의 역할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우리가 왼손잡이다, 오른손잡이다 이렇게 얘기할 때는 어, 두 가지를 말하는 거거든요. 하나는 뭐냐면 오른손잡이다 그러면 오른손이 더 세다, 왼손보다. 그러니까 왼손잡이다 그러면 왼손이 오른손보다 더 세겠죠. 그다음에 두 번째는 오른손잡이는 오른손으로 글씨를 잘 쓰지만 왼손으로는 못 쓰죠. 그리고 반대로 이제 왼손잡이는 왼손으로는 글씨를 잘 쓰는데 오른손으로 쓰면 삐뚤삐뚤해지겠죠. 그리고 다른 이제 그 뭐 테니스를 친다든지 뭐 이렇게 했을 때 그거는 한 팔로 쥐고 하는 거니까, 테니스는 왼손잡이는 이제 어 물론 백핸드 할 때 이제 두 손으로 치기도 하지만 그 주로 쓰는 팔이라는 의미는 이제 정확한 정확도를 갖는다 하고 세다 이런 건데, 골프에서는 센 힘을 갖는 게 아니에요, 오른손이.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왼손을 위에 쥐고 오른손을 아래 쥐고, 왼손은 세 손가락을 꽉 쥐지만 오른손은 두 손가락만 쓰는 거거든요. 그러면 왼손과 오른손, 또 그리고 왼쪽과 오른쪽의 역할은 어떻게 다를까? 이제 이거를 한번 잘 생각해 봐야 되는 거거든요. 그랬을 때 그 골프는 그 회전 운동이, 회전력, 그러니까 몸통을 회전해서 회전력으로 만들어내는 것이 이 팔로 만들어내는 힘보다 훨씬 크다고요. 그래서 몸통 회전이 이렇게 몸통 회전을 골프에서는 이렇게 하는 거죠. 이렇게 몸통 회전을 이렇게 크게 하는 거죠. 근데 두 번째는 이제 이 경첩 효과, 이, 이 경첩 효과, 여기서 이렇게 딱, 여기서 이렇게 됐을 때 요거를 땅 피는, 이게 땅 피는 이게 경첩 효과가 두 번째 큰 힘이고, 거기에 이제 부차적으로 이렇게 올라갔을 때 여기 위로 올라간 위치 에너지가 있는 거죠. 실제로 이제 그걸, 그거는 그냥 당연한 거로 생각하면은 가장 큰 힘은 회전력을 만들어내는 것이고, 두 번째는 이제 어, 경첩 효과를 잘 활용하는 거죠. 경첩 효과를. 그래서 스윙 전체 과정을 보시면은 왼팔은 항상 펴져 있는 거가 중요하죠. 왼팔은 펴져 있어요. 항상 펴져 있어요. 왼팔은 딱 스윙 전체 과정에서 이제 여기까지도 펴져 있죠. 이렇게 펴져 있고 오른손은 올라가면서 이렇게 접힌다고요. 접힌다는 의미는 이 경첩 효과를 활용하겠다 이런 뜻이거든요. 물론 신체 구조상 이렇게 들 수밖에 없지만 또 경첩 효과를 여기서 어, 사용하겠다 이런 거죠. 경첩 효과가 이렇게 탁 접었던 것이 펴지면서, 그러면서 이제 더블 경첩이죠. 하나는 뭐냐면 오른 팔꿈치, 그 다음에 오른손목 이렇게 이제 코킹한 거 푸는 거, 이렇게 해서 더블 경첩으로 탁 채를 풀어내는 건데, 그러면 이제 여기서 백스윙에서 우리가 이렇게 갔을 때 전체적으로 오른쪽으로 보냈단 말이죠. 이렇게 이렇게 회전도 오른쪽으로 해서 이렇게 보내가지고 다시 이것이 왼쪽으로 이렇게 돌, 돌면서 돌면서 이제 힘을 만들어내는 건데, 여기서 왼쪽은, 왼쪽은 이제 이렇게 오른쪽의 역할은 여기서 백스윙에서 이제 오른다리를 축으로 이렇게 충분히 어깨를 돌려서 다시 왼쪽으로 돌기 위한 자세에 불과하죠, 이거는. 그래서 실제로 힘을 만들어내는 건 여기서부터죠. 여기서 이렇게 어깨가 충분히 반대로 돌아야지 다시 왼쪽으로 이렇게 쑥 돌, 돌면서 힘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제 왼팔의 역할은 어떤 역할을 하냐면은, 왼팔의 역할은, 왼팔의 역할은 이 마치 회전하는데 이렇게 붙어있는 실 같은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왼팔 자체적으로 힘을 쓰지 않고 이렇게 갔을 때 이제 그 이렇게 어깨가 회전하면은, 어깨가 회전하면은 왼팔이 거기 딸려가, 딸려 있죠. 이렇게 딸려 있어 가지고 왼팔이 이렇게 딸려가는 힘을, 그냥 왼팔은 딸려가는 역할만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딸려가면서 채가 크게 휘둘러지게, 휘둘러지게 하는데, 이게 만약에 이렇게 일자로 있다면은 이렇게 휘둘러지겠죠. 그런데 지금은 이렇게 꺾여 있으니까 여기서 힘이 또 한 번 발생하는 거죠.
이 경첩 효과를 우리가 활용을 하는 거죠. 그래서 오른 팔꿈치를 접고 어 이제 코킹을 하면서 이렇게 활용을 하는 건데, 여기서 이 회전력이, 회전력이 이제 어 굉장히 큰 힘을 발휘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당연한 것 같은 얘기를 하냐면, 이제 여기서 잘 볼게요. 여기서 이렇게 갔는데 이제 오른손의 역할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여기서 회전력으로 이 팔이 어깨에 달려가지고 이렇게 딸려오는데, 이렇게 딸려오는데 여기서부터는 전체적으로 이 오른팔과 이 어깨 회전, 물론 이제 그건 하체 회전과 척추 회전에 의해서 이제 만들어진 힘이죠, 어깨 회전이. 그래서 하체부터 돌아야지 어깨부터 돌면 안 되죠. 이렇게 돌면은 이제 어, 슬라이스가 난다든지 이렇게 어, 여러 가지 깎여 맞는다든지 이렇게 나쁜 효과가 발생하기 때문에 하체부터 이렇게 도는데, 이건 이제 다음 주제로 또 제가 얘기할 거 있는데, 이렇게 도는데 왼팔은 그냥 실같이 역할을 해서 힘을 쓰지 않고 딸려오는 거죠. 힘이 빠져서 딸려오는 거죠. 이렇게 회전에 의해서 어깨에 연결돼서 딸려오는 건데, 그럼 오른팔은 뭐 하느냐? 여기서 이제 딸려가는 힘이 가장 이렇게, 이렇게 큰데, 여기서 이제 활쏘기를 한번 제가 예를 들어볼게요. 활이 이렇게 돼 있고 줄이 여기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잡아당겼어요, 오른손으로. 근데 활쏘기를 할 때 여기서 이쪽 부분에서 이걸 확 당겨가는 거지, 만약에 여기서 오른손으로 이거를 화살을 이렇게 민다고 생각해 보세요. 오히려 힘이 없어지죠. 여기서도 이제 똑같은 효과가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오른팔을 쓰지 마라라고 하는 의미는 이 부분에서 쓰지 말라는 얘기예요. 이 부분에서. 이 부분에서 오른팔을 쓰면은 왼쪽에서 이렇게 활처럼, 왼쪽에서 이렇게 활처럼 얘를 이렇게 당겨가는 힘을 오른손으로 밀어버리면은 오히려 이쪽의 힘이 다 없어진다고요. 그러니까 회전력이 다 사라지는 거예요. 이걸 잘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어려우면 그냥 활쏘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왼쪽이 활이다, 이게 이렇게 생각하고, 이제 오, 여기 이게 이제 줄이죠. 그래서 줄을 뒤로, 활이 이렇게 있으면은 줄을, 줄을 뒤로 이렇게 당겨 놓은 거예요. 사실은 이게 당겨 놓은 거를 이제 다시 앞으로 탁 놔야 되는데, 이렇게 당겨 놓은 거를 앞으로 땅 이렇게 땅, 이쪽 부분이, 왼쪽 부분이 이거를 대-, 당겨가는 거죠. 당겨가는 건데, 여기서 오른손이 힘을 써버리면 어떻게 되냐면 이쪽 힘이 다 사라지는 거예요. 이 원리를 잘 이해하셔야 돼요. 그렇게 했을 때 힘이 사라진다. 그럼 오른손은 전혀 역할을 하지 않느냐. 그래서 아까 이제 왼손잡이 오른손잡이 얘기했을 때 왼손은 뭐, 어, 왼손잡이 오른손잡이 구분하는 거는 오른손은 오른손잡이다 그러면 정확도, 정확하게 내가 이, 이 클럽을 제어해서 정확하게 공까지 전달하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첫 번째가 오른팔은. 그래서 오른팔 차비는 오른손이 더 세지만 여기서 주로 사용하는 힘이 이 회전력이기 때문에, 여기서 만들어지는 이 축에 의해서 회전하는 회전력이기 때문에 골프는 오른손으로 채를 위에 잡고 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왼손이 위에 있는 거는 왼손은 세지 않아도 그냥 시, 줄의 역할만 해도 되니까 위에 잡혀 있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딸려가는 역할만 하는 거고, 오른손은 정확하게 제가 이제 딜리버리라는 말을 했는데 여기가 이제 딜리버리 포지션이죠. 여기서 공을 정확하게 탁 이렇게 탁 채를 공에다가 전달하는 역할, 정확하게 전달, 글씨를 잘 쓰는 것과 똑같은 역할이죠. 정확하게 전달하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첫 번째가. 근데 두 번째는 뭐냐? 두 번째는 바로 이 경첩 작용을 하는 거죠. 얘가 여기, 여기, 여기가 한번 접혔다가 펴지면서 그 다음에 여기 오른손목 접혔다가 펴지면 이 두 가지 경첩이 그냥 여기서 채가 이렇게 일자로 돼 있는 것보다 이렇게 접혀 있는 게 펴지는 게 이렇게 회전하는 데서 같이 따라오면서 탁 펴지는 게 훨씬 파워풀하게 힘을 발휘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경첩 효과를 하는 거예요, 오른팔은. 그리고 이 정확하게 클럽을 제어해서 탁 공에다가 전달하는 거지 강력한 힘을 쓰는 게 오른팔의 역할이 아니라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게 이제 오른팔의 역할, 세 번째 오른팔의 역할은 뭐냐면은 오른팔이 이렇게 쭉 위에 올라갔을 때 이제 오른팔이 여기 굉장히 높이 올라갔단 말이죠. 이 정도면은 굉장히 높이, 높은 높이에서 여기서 만약에 뭐 일 킬로그램짜리 물건을 뚝 떨어뜨린다 그러면 굉장히 어, 강력하게 여기 떨어질 거예요. 이 정도 높이에서. 만약에 그 발등을 찍는다 그러면 뼈가 부러지겠죠. 그 정도의 중력이라는 게 센 힘인데 이 정도로 올려놓고 다시 이거를 내리면서 이렇게 내려오는 중력 가속도가 있는 거죠. 그러면 오른손에서 아까 첫 번째 정확하게 글씨를 쓰는 것처럼 오른손잡이가, 오른손잡이가 클럽을 제어해서 공하게 이렇게 정확하게 전달하는 역할 첫 번째. 두 번째는 이제 이 경첩을 잘 활용하는 해서 힘을 더 극대화하는 거고, 세 번째는 뭐냐면 여기서 이렇게 잘 보시면은 여기서 클럽이 탕, 탕 가속도, 가속이 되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어, 이제 좀 다른 식으로 한번 제가 써볼게요. 이거를. 이게 뭐냐면은, 어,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구 점 팔 미터 per, 아, 이제 미터죠. 팔 미터 per 어, S sec 어, 제곱인데 그냥 이제 이렇게 쓸게요. 그래서 이게 이제 중력 가속도거든요. 중력 가속도. 이게 이제 뭐냐면은 어, 이거를 이제 잘 해석을 하면은 이 중력이 가속도가 붙는데 여기서 이렇게 해서 중력 가속도가 붙어서 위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와요. 이렇게 내려오는데 여기서 또 중력 가속도가 붙는데 오른손은 그 중력, 그러니까 왼손은 자기가 적극적으로 역할을 하는 게 아니고 오른손은 힘을 쓰려면 이 중력 가속도에 맞춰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힘을 써야 되는 거예요. 그럼 이 구 점 팔 미터 per sec 제곱이라는 게 무슨 의미냐? 일 초가 지나면은, 예를 들어서 일 초가 지나면 구 점 팔 미터를 간다는 얘기예요, 이게. 그러면 이 초가 되면 어떻게 되느냐? 이는 사죠. 제곱이니까 사. 그러니까 이는 사니까 사 이렇게 하지 말고 사분의 일 초죠. 그 다음에는 어, 이 초가 지나면 어, 밑에가 분수니까 사분의 일 초에 이제 구 점 팔 미터를 간다는 거예요. 거꾸로 됐죠. 구 점 팔 미터를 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삼 초가 되면 어떻게 되느냐? 이거는 이제 구분의 일 초에 어, 구 점 팔 미터를 간다는 얘기죠. 그러면 사 초가 지나면 어떻게 되느냐? 이제 아시죠? 십육분의 일 초에 구 점 팔 미터를 가는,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빨라지는 거예요. 중력 가속도라는 게. 그럼 제가 왜 이런 이제 그 골치 아픈 수식을 여기다 쓰느냐면은 오른손에 힘을 쓰고 싶으면은 이 공식대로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했을 때 여기서부터 이제 왼쪽이 회전 운동을 하면서 클럽을 이렇게 가속을 시키면서 얘가 떨어지는데 이 top에서는 굉장히 힘이 많이 이제 속도가 줄죠. 이제 속, 이것도 전환이니까 이쪽으로 가던 걸 반대로 하면서 이게 여기서는 저항이 굉장히 세고 이제 정지했던 물체가 이제 마찰력이 제일 센 것처럼 정지했을 때 저항이 세고 여기서부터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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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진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예를 들어서 여기서부터 오른팔로 힘을 딱 쓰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왼쪽에서 회전해서 당기는 이 활을 쏘기 같은 활을 당기는 힘 같은 걸 다 없애버릴 뿐만 아니라 여기에 이제 저항이 걸리게 되는 거죠. 어떤 저항이 걸리냐면은 이제 처음에는 구 점 팔 미터밖에 못 가고 그 다음에는 이제 시간이 조금 조금씩 지날 때마다 엄청나게 많이 이제 그 많이 가잖아요. 사분의 일 초에 구 점 팔 미터를 가고 이렇게 가면은 그런 식으로 속도가 점점 점점 점 빨라지는 건데 처음에 힘을 아무리 줘봤자 얘가 빨라지지 않는다고요. 그러니까 이 오른팔을 잘못 쓰면 처음에 여기서 힘을 많이 주면은 이 오른 왼쪽에서 회전해서 이렇게 활을 쏘는 것 같은 이런 효과도 다 사라지게 해서 힘을 없앨 뿐만 아니라 큰 저항에 걸려서 힘을 보탤 수가 없는 거죠. 이렇게 내려가는데 힘을 보탤 수가 없는. 그러니까 이 스윙 리듬이 좋다. 그럼 오른팔은 쓱 하면서 점진적으로 쓱 하면서 여기서 약간 탁, 여기서 빵 끝에 가서 가속도가 붙는 거죠. 그러니까 오른팔 자체는 자유낙하하는 것처럼 내려와야 된다는 거죠. 근데 오른팔에 힘을 꽉 주면 어떻게 돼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 자유낙하가 프리 폴인데 자유롭게 떨어진다는 건데 돌멩이를 위로 뚝 던졌고 내려놓으면 그냥 뚝 떨어지죠. 점점 빠르게. 근데 만약에 그 막대기에 예, 이제 막대기에 이렇게 걸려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안 떨어지잖아요. 그 오른손이 힘이 딱 들어가면 이게 이렇게 채가 뚝, 뚝 떨어져야 되는데 안 떨어진다고요. 밑으로. 오히려 이, 이렇게 가속도가 되는 걸 다 방해하고 활을 쏘는 효과 같은 이 회전력으로 만들어진 효, 힘도 다 없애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면은 이 중요한 세 번째 오른팔의 역할인 이 경첩 효과도 다 사라지게 만든다. 여기를 꽉, 꽉 조여 놓은 거나 마찬가지. 그러니까 안 풀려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오른팔로만 그냥 퍼팅하듯이 땅 치게 되면서 모든 힘이 사라지고 오른팔의 힘만 남는 거예요. 그럼 그 오른팔의 힘으로 얼마나 세게 칠 수 있느냐? 여러분 직접 해보시면 알겠지만은 아무리 오른팔로 세게 쳐봤자 그렇게 멀리 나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그러니까 왼 오른팔을 써야 할까 말아야 할까 이런 질문은 왼쪽과 오른쪽의 역할을 정확하게 어떻게 이해하고 내가 실행할 거냐. 그리고 오른손을 쓰고 싶으면은 이런 그 중력 가속도죠. 중력 가속도. 중력의 가속도랑 똑같이 내가 오른팔을 가속을 시켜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오른팔을 처음부터 힘을 쓰면은 이 가속이 생기지가 않아요. 그 다음에 경첩 효과도 사라지고 여기 회전력도 사라지고 다 사라진다고요. 그러니까 오른팔을 쓰지 마라 이렇게 이제 극단적으로 얘기하는 건데, 오른팔을 잘 쓰려면은 굉장히 굉장히 잘 써야 되는 거죠. 이렇게 중력의 가속도랑 똑같이 힘을 빼고 툭 이렇게 오른팔이 역할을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아마추어들이 매일매일 프로처럼 연습하는 것도 아니고 그런 상황에서 오른팔로 이렇게 이 중력의 가속도에 자연스럽게 맞추면서 여기 가서 최대 힘이 발휘될수록 이렇게 쓱 가속하기가 힘들다고요. 그 다음에 그렇게 하기 전에 잠깐이라도 이런데 잘못 힘이 들어가면 어떻게 되냐면은 다른 힘을 모두 없애버리니까, 그래서 오른팔을 쓰지 마라 이렇게 극단적으로 얘기하는 건데, 고수가 되면은 이제 고수가 되면은 오른팔을 그런 식으로 이렇게 자유낙하하는 중력의 가속도 형태로 세 번째 오른팔의 역할로 쓸 수 있다는 거죠. 첫 번째 오른팔의 역할은 이제 정확하게 글씨를 쓰는 것처럼 클럽을 여기다 딱 이렇게 배, 정확하게 배달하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 경첩작용을 오른 팔꿈치와 오른 손목에 경첩작용을 하는 거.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중력의 가속도에 맞게끔 점진적으로 힘을 점진적으로 빠르게 해주고 강하게 해주는 이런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이 세 가지가 동시에 한다는 건 아마추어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그럼 프로들은 매일 연습하고 매일 골프 치고 이렇게 하니까 이것이 잘 할 수 있지만, 그리고 프로들도 수, 경기 도중에 리듬을 잃어버린다든지, 예를 들어서 하루 이틀만 연습 안 하면은 이 오른팔의 감각 이런 것들이 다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뭐 뒷땅 치고 뭐 스윙이 빨랐다 느렸다 뭐 이렇게 타점이 맞고 안 맞고 막 이런 문제가 와서 오른팔에다가 힘을 써서 친다는 거는 굉장히 사실은 어려운 일이죠. 그러니까 나는 오른손으로 친다. 그런 분들은 대부분은 뭐냐면은 이 왼쪽의 힘을 다 없애버리는 거예요. 이 회전력. 그 다음에 이 경첩 효과도 다 없애버리기 때문에 오히려 손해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알고 왼쪽 오른쪽의 역할을 알고 왼손 오른손의 역할을 알면서 이제 땅 이렇게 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이게 그래서 이게 골프가 어려운 운동이죠. 그래서 부드럽게 스윙을 부드럽게 해야 된다. 리드미컬하게 해야 된다. 그런 거는 다 이 중력의 가속도에 맞게끔 이거를 오른손을 쓴다. 그런 뜻에 가깝다고 봐, 보여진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